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7일 토요일 오후 2시 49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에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시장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결론은 고용시장이 둔화가 되었지만 바닥을 치지는 않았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을 지나치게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평가인데요. 고용지표 먼저 보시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선 비농업 고용지수 14만 2천으로 예상치 16만 4천보다 밑돌았습니다. 지난 1년간 비농업 고용지수 평균치보다 낮은 수치가 발표가 되었다. 이 점에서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실업률과 그리고 임금 상승률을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업률이 예상치와 동일한 4.2%, 그리고 전달보다는 오히려 0.1% 적게 나왔다는 점, 그리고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은 0.4%로 예상치 0.3%보다 높게 나왔다는 점에서 아직은 그래도 노동자가 좀 더 주도하는 시장이라는 점에서 경기 침체까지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고용시장이 둔화되는 것은 맞지만 경기 침체까지는 아니다라고 시장은 평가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CME 패치에 의하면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25bp 가능성이 고용보고서 발표 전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고 또 나스닥은 급락을 했을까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이번 고용 지표가 그렇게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결국에는 경기 침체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투자자 심리가 더 강하게 반영이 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령 이번 고용 지표가 예측치와 비교해서 경기 침체에 대해서 안심할 수 있을 정도의 긍정적 지표가 아니라면 결국에는 시장은 현재 상황을 그리 낙관적으로 볼 수는 없다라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것으로 같고요. 그래서 혹시 기대했는데 그리 낙관적 상황이 아니니까 급락장이 펼쳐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CME 패치에 의하면 9월 금리 인하는 25bp 가능성이 높지만 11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50bp 가능성이 25bp보다 높은 것은 연준이 처음에는 데이터를 살펴보면서 금리 인하 역량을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9월 25bp로 시작했다가 11월에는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짐으로써 50bp를 자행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요.
또 대선의 영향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선에서 누가 되든 간에 대선 후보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증시든 암호화폐 시장이든 급등하는 상황이 펼쳐져야 좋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누가 만들어 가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결과론적으로 보았을 때 대선이 결국에는 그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는 생각도 우리가 해볼 수 있겠습니다. 9월의 한 주가 벌써 지나갔고 이제 3주가 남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그만의 호재가 지금 당장 존재하지는 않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9월의 암호화폐 시장은 거시적인 경제 요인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9월에 이제 남은 이벤트가 소비자 물가 지수와 그리고 9월 FOMC에서의 금리 결정인데 이런 이벤트들이 9월 남은 한 달 큰 변동폭을 만들어 줄 것인가를 구독자분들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서 그것이 긍정이든 부정이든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9월 금리 인하는 이제 기정사실화 되었습니다. 이번 고용지표 발표로 인해서 연준의 2인자로 꼽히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대표적인 매파로 꼽히는데요. 그가 금리 인하를 지지하면서 9월의 금리 인하는 만장일치로 이뤄질 것으로 보인다고 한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CNBC에 따르면 리플 공동 설립자 크리스 라슨을 포함한 88개 미국 기업 대표들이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하는 서한에 서명했다는 소식입니다. XRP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을 생각하면 트럼프를 지지해야 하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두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개인의 의사를 밝힌 것이 하나의 해석이고요. 왜냐하면 대통령을 뽑는데 암호화폐 정책 하나만 볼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정책 성향이 나와 맞는 쪽으로 지지를 할 수밖에 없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트럼프와 해리스 양쪽에 걸쳐 있는 전략적 선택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트럼프가 되었든 해리스가 되었든 한쪽만 지지하게 되었을 경우 그 지지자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을 경우 리플이 분담해야 될 그런 리스크, 그것을 해소하기 위한 전략, 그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글, 아마존, 메타, 애플 등 주요 빅테크가 회원으로 있는 미국 기술정책단체 진보회의소가 오는 10일로 예정되어 있는 대선 후보 TV 토론에서 암호화폐 규제 관련 질문을 포함시켜야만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기관은 현재 1,800만 명의 미국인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거나 거래하고 있다. 경제 내 암호화폐의 역할이 커지고 있는 만큼 후보자들에게 업계 관련 입장을 명확하게 질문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권자는 11월 투표 전에 후보자들이 암호화폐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알아야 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유권자를 존중한다면 당연히 다뤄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암호화폐가 그만큼 미국의 경제, 사회에 있어서 상당한 비중을 앞으로도 계속 늘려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돈 지급 의혹 관련 형사 재판의 형량 선고가 대선 이후로 미뤄졌다고 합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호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호재, 그리고 판사 입장에서는 부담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정이 되었을 터인데요. 배심원에 의해서 이미 유죄가 선고가 되었기 때문에 형량 공판은 하기는 해야겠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또 달라지겠죠. 판사 입장에서는 정의 이익 증진을 위한 최선의 결정이었다라고 하는데 정의 이익 증진이 어떤 면에서의 정의 이익 증진인지 당분간 이와 관련해서 시끄럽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법적 또 하나의 작은 승리라고 한다면 오늘 기사에 의하면 뉴욕 법원이 미국 SEC에게 문서 제출을 요구한 코인베이스의 요청을 일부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코인베이스를 기소한 SEC의 전후 행위에 대해서 어떤 비도덕적 행위, 법적 위반 행위가 있다고 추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SEC 측에 문서 제출을 요청했었습니다. 이를 법원이 승인한 것이고요. 다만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에 대한 정보는 제외되었는데요. 이는 지극히 개인정보라고 해석한 법원의 판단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